영탁의 삶에서 일어난 감동적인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사천의 한 조그만 집, 그의 어린 시절 추억이 서린 곳이 철거되었다는 소식은 공허함을 남겼지만 한 재벌이 새로운 집을 제공하겠다는 제안을 그가 거절하면서 그의 따뜻한 마음씨와 남다른 선의를 보여주었습니다. 영탁은 어려운 이웃을 위해 자신의 혜택을 양보하는 높은 도덕성을 지닌 인물로 이번 결정은 그의 인격을 더욱 돋보이게 했습니다. 경찰의 수사와 지방 당국과의 문제 해결 노력 속에서도 영탁은 예술 활동에 전념하며 팬들의 지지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그의 자세는 공동체를 우선시하며 다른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려는 그의 끊임없는 노력을 보여줍니다. 한편 미스터트롯이 스페셜 콘서트 전설의 시작에서는 황민호 형제와 트롯 유소년 삼 인방 그리고 탑칠과 김연자 마스터의 합동 공연까지 놀라운 콜라보 무대가 예정되어 있어 팬들의 기대감을 한층 끌어올립니다. 이들의 열정적인 퍼포먼스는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하며 영탁을 포함한 모든 참가자들이 음악을 통해 전하는 따뜻한 메시지와 희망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줍니다. 영탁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담을 넘어 사회적 책임과 공동체에 대한 애정을 바탕으로 한 예술가의 진정한 면모를 드러냅니다. 그의 미래 활동과 더불어 이번 콘서트가 전할 감동적인 순간들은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이 될 것입니다.